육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회 시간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 어, 첫 번째 주제가 거의 끝나가는데요. 오늘은 교과서 삼십일 쪽부터 삼십삼 쪽까지 지도를 이용해서 세계 여러 나라와 관련된 내용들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자, 세계지도, 지구본, 디지털 영상지도를 이용해서 세계 여러 나라를 소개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했는데요. 사실은 전자지도 가지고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자지도를 이용해서 세계 여러 나라와 관련된 내용을 소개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교과서 삼십일 쪽을 보겠습니다. 친구들이 세계 여러 나라를 소개하기 위해 의논을 하고 있죠. 어떤 내용으로 의논을 하고 있는지 들어볼까요?
세계 지도를 활용해 세계 일주 경로를 소개하고 싶어. 지구본을 활용해 우리나라의 반대편에 있는 나라를 소개하고 싶어.
디지털 영상 지도를 활용해 월드컵을 개최한 나라를 소개하고 싶어.
여러분은 세계 지도, 지구본, 디지털 영상 지도를 활용해 어떤 것을 조사하고 싶은가요? 빈칸에 적어보세요.
자, 월드컵 개최 국가들을 조사하고 싶은 친구도 있고 세계 일주 경로를 소개하고 싶은 친구도 있네요. 여러분은 어떤 주제로 소개하고 싶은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를 주제에 따라 소개할 때는 세계 지도를 활용한다면 더욱 효과적으로 조사할 수가 있겠죠. 또 발표 자료도 잘 만들 수 있겠죠. 먼저 교과서에 있는 예시를 통해서 어떻게 조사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제를 설명합니다. 어떤 주제로 어떤 나라를 조사했는지 밝혀야겠죠. 그 다음 위치를 설명을 해야 돼요. 자, 위치를 설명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설명합니다. 어, 지난 탐구활동 시간에 했던 대륙을 기준으로 설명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또 위도와 경도를 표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다른 나라를 소개할 때는 주변에 어떤 나라가 있는지, 어떤 대륙에 포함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 나라의 크기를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몇 배 정도 되는지 설명하는 것도 좋겠죠. 자, 월드컵 개최국을 조사한 것인데 어떤 도시에서 개최를 했었는지를 설명하는 게 필요하겠죠. 아르헨티나는 다섯 개의 도시에서 개최를 했었네요. 자, 지도를 이용해 다른 나라를 소개하는 차시이니까 당연히 지도를 이용해서 소개를 해야겠죠. 한솔이는 디지털 영상 지도를 이용해서 보다 쉽게 자료를 만들어 소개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점이나 느낀 점을 적으면 아주 잘 발표를 한 것이 되겠죠? <laughs> 여러분 다 할 수 있겠죠? 지금 벌써부터 수업 들으면서 불안불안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 그래도 자신감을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예를 볼까요? 배려모둠은 세계 일주를 주제로 발표 자료를 만들었네요. 세계 지도를 이용해서 어떤 경로로 세계 일주를 할지 경로를 그리고 각 경로에 있는 주요 여행지와 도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런 주제도 매우 재밌는 주제가 될 수 있겠어요. 배려모둠 역시 조사를 통해 알게 된 사항, 느낀 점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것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역시나 지도를 이용해 효과적으로 발표하고 싶은 주제와 새롭게 알게 된 점, 느낀 점을 발표했으니까 매우 잘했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직접 할 차례입니다. 할 수 있겠죠? 아유, 어렵지 않으니까 너무 좌절하지 말아요. 선생님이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먼저 본격적으로 조사를 하기에 앞서서 주제를 정해야겠죠. 어떤 것이든 좋지만 세계 지도를 이용해서 주제에 맞게 다른 나라 또는 어떤 다른 내용을 소개할 수 있는 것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사랑모둠에서처럼 월드컵 개최국을 조사했는데 야구, 농구 등의 스포츠를 주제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또 얼마 전에 올림픽이 끝났으니까 올림픽 개최 국가들을 조사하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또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음식을 주제로 삼아도 좋을 것 같고요. 배려모둠이 한 것처럼 내가 하고 싶은 세계 일주 여행 경로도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은 커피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커피를 주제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은 커피 관련 지도를 검색하기 위해 인터넷을 이용해서 검색을 해봤어요. 자, 검색을 해봤더니 굉장히 많은 검색 결과가 나타나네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 검색 결과를 그대로 가져다가 쓰면 안 됩니다. 검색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자료를 만들기 위한 참고용 자료로 이용해야만 되고요. 다른 사람의 저작권을 반드시 지켜야만 됩니다. 또한 인터넷을 이용해서 찾은 자료를 무조건 신뢰하지 말고 출처와 저작자를 살펴봐서 믿을 수 있는 자료인지를 따져보는 것도 중요하죠. 또 다른 사람의 저작권을 침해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발표 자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어요. 뭐 파워포인트, 한쇼, 구글 프리젠테이션 뭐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데, 선생님은 무료, 무료로 프리젠테이션 도구를 제공을 하고 있는 미리캔버스라고 하는 사이트를 좀 소개해 볼게요. 검색창에 미리캔버스를 검색해서 미리캔버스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세요. 자, 로그인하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로그인 창이 이렇게 뜨는데, 구글이나 페이스북, 네이버, 카카오 아이디로 로그인할 수 있으니까 우리 육 학년 친구들이라면 쉽게 로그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로그인하고 나서 나오는 화면에서 workspace로 이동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서 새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을 한 뒤 프리젠테이션을 선택을 하세요. 자, 그리고 선생님은 커피를 주제로 한다고 했으니까 프리젠테이션 검색 항목에서 커피를 검색을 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선택한 주제 또는 그냥 발표라고만 검색해도 미리 만들어져 있는 슬라이드쇼 디자인들이 쭉 뜹니다. 자, 나온 디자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클릭을 하세요. 선생님은 첫 번째 디자인을 클릭해 봤더니 어, 다양한 디자인들의 페이지들이 나와요. 표지, 목차, 그 다음에 세부 내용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어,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표지부터 선택을 해 볼게요. 자, 표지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수정을 해가면서 어, 발표 자료, 그러니까 슬라이드쇼를 만들어야겠죠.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선택된 디자인에서 각각의 요소들, 글자, 그림, 사진 등을 수정할 수 있어요. 자, 먼저 글자를 클릭을 해서 지도를 이용한 발표라고 했고요. 자, 제목은 선생님은 세계 여러 나라의 커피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글자 모양이 마음에 안 들죠? 괜찮아요. 얼마든지 다양한 글꼴을 선택해서 수정할 수 있고요. 또 저렇게 글상자를 잡아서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자, 작성자는 육 학년 일 반 홍길동. 자, 이렇게 해놓고 사진은 그대로 둘게요. 자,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그 다음 페이지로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작업도 비슷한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어, 마음에 드는 레이아웃이 없어서 일단 아무거나 클릭을 한 다음에 자, 모든 요소들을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빈 화면으로 만들기 위한 거예요. 클릭하고 키보드에서 delete 키로 하나하나 다 지웠어요. 자, 지운 다음에 세계 지도를 넣을 건데, 자, 사진을 클릭하면 픽사베이라고 해서 저작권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사이트의 이미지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픽사베이 세계 지도를 검색을 해서 나온 그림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선택을 하면 짠! 이렇게 적당히 크기를 잡아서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선생님은 어, 도형을 하나 넣을 거예요. 네모난 도형을 하나 넣을 건데 요소 눌러서 도형, 자, 사각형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크기를 마찬가지로 적당히 줄여요. 자, 적도 부근에서 커피가 가장 좋은 커피가 생산된다고 해서 여기를 커피 벨트라고 합니다. 자, 색깔도 커피 관련된 거니까 약간 갈색 계열로 좀 바꿔보고요. 투명도를 조정을 합니다. 이렇게 뒤에 지도가 보이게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를 눌러서 커피 벨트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역시 커피가 생산되는 커피 벨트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로 가져오면 두 번째 페이지가 완성이 됐어요. 자, 글자 색깔은 하얀색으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림자도 좀 넣어 볼까요? 그림자도 넣을 수 있고요. 자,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그 다음 페이지를 만듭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만들었을 때 어, 요소가 나왔네요. 템플릿 누르면 됩니다. 자, 템플릿 눌러서 또 다른 디자인을 하나 골라서 역시나 샘플로 나온 거에서 글자만 수정을 하면 됩니다. 커피의 생산 지역 해서 커피 벨트. 어, 글, 글씨가 너무 크죠? 괜찮죠? 크기 조정할 수 있죠? 자, 조정하고 그 다음에 간단한 설명을 여기에다가 쓰면 되겠죠. 자, 적도 부근 높은 고지대에서 최상의 커피가 재배된다고 합니다. 어, 커피 벨트는 이 지역을 세계 지도에 표시한 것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페이지 만들어 볼게요. 어, 마찬가지 페이지 아래쪽에 더하기 버튼 누르면 된다고 그랬죠? 자, 다시 마음에 드는 레이아웃을 선택을 할게요. 자, 이번에는 어, 커피의 종류 중에서 이제 케냐 원두를 쓰려고 하는데 어, 케냐 이미지가 마땅한 게 없네요. 지금 그림을 하나하나 지워가면서 찾아보고 있는데, 자, 검색을 케냐 검색했더니 선생님이 원하는 건 케냐 지도였는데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옵니다. 자, 픽사베이에서 케냐를 검색을 했더니 맨 저 아프리카 관련 어, 이미지들만 나오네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우리에게는 전자지도의 특징이 있죠. 전자지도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구글 지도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지도에서 지도를 가져오는 법을 간단히 볼까요? 자, 지도를 클릭을 해서 케냐를 검색을 합니다. 케냐 검색을 한 다음에, 자, 지도를 적당한 크기로 조정을 하고요. 윈도우 키랑 시프트 키, 그 다음에 키보드의 S를 눌러서 이렇게 영역을 선택을 해 가지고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저장이 돼요. 자, 그래서 컨트롤 V를 누르면은 원하는 곳에 붙여 넣을 수 있는데 선생님은 다운로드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로드로 갑니다. 내 파일 업로드 누르면은, 자, 방금 캡처해서 저장한 사진이 올라갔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업로드 단추를 왼쪽 메뉴에서 누르고요. 자, 보이죠? 요거를 갖다 넣으면은 완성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제목을 수정하고 내용을 수정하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자, 어때요? 나머지 설명은 생략할게요. 직접 들어가서 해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작성이 다 됐으면 여기를 클릭해서 파일 제목을 입력하고요. 또 여기에 있는 메뉴들, 오른쪽에 위에 있는 메뉴들은 순서대로 저장, 공유, 다운로드, 슬라이드 쇼 버튼입니다. 다운로드는 익숙한 파워포인트로 저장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미리캔버스 홈페이지에서 바로 슬라이드 쇼 버튼을 눌러 발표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직접 해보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울 내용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교과서 삼십오 쪽의 주제 마무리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